미국에서 가장 크다는 프랜차이즈 마트를 운영하던 한 여성이 본사에서 제공한 자동화 기계들을 모두 반납하고 한국의 최신 제품으로 가득 채워놓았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눈에 띄는 효과를 내기 시작했는데 한국에서 경험한 기술과 시스템을 그대로 접목한 덕분에 인생이 180도 바뀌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레일라 제인 라이트, 40대 미국 여자입니다. 저는 브루클린이라는 도시에서 남편과 함께 작은 마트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비록 마트 일이 힘들고 큰 돈을 벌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남편과 저 둘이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요. 얼마 전에는 조금 여유가 생겨서 스텔라라는 여직원도 새로 고용했는데 스텔라가 예쁘고 밝은 아가씨여서 그런지 평소보다 마트를 찾는 손님도 는 것 같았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서 남편과 함께 계속 행복하게 살 줄 알았어요. 앞으로 제게 어떤 끔찍한 비극이 닥쳐올 줄은 모른 채 말이죠. 그 일로 인해 제 멘탈은 완전히 박살 나버렸고 저는 그대로 제 인생이 끝나는 줄만 알았어요. 하지만 그때 기적처럼 저는 어떤 한국인을 만나게 되었고 그날 이후 저는 인생 역전을 이루게 되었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겪은 놀라운 일들을 말씀드릴게요. 스텔라를 고용한 뒤 한 달쯤 지났을 때였어요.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은 주말마다 친구를 만난다며 아침 일찍 나가서는 늦은 밤이 되어서야 집에 돌아오기 시작하더군요. 한번 밖에 나가면 연락도 잘 되지 않았고요. 어쩌다 집에 있어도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고 저와는 대화도 잘 나누지 않고 매일 피곤하다며 혼자 일찍 잠들어 버리기도 했죠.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말을 걸어봐도 남편은 늘 아무 일도 없어. 그냥 요즘 일이 조금 많아서 그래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뿐이었어요. 하지만 분명 남편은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았고 저는 점점 남편이 수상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남편이 정말 친구들을 만나는 것은 맞는지 아니면 제가 모르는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자꾸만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렇게 의심과 불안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남편은 친구들과 낚시를 하겠다며 밖으로 나갔고 저는 집에서 청소를 하기로 했어요. 마침 계절이 바뀔 때라 옷장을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었거든요. 옷장 속 서랍을 하나씩 열어보며 오래된 옷과 물건들을 정리하던 중 저 깊숙한 곳에 작은 상자가 하나 보였어요. 그 상자 안에는 반짝이는 고가의 목걸이가 들어있었죠. 그 순간 저는 꼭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서 제 볼을 꼬집어 보았답니다. 생각해보니까 며칠 뒤가 저희 결혼 기념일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이 목걸이는 남편이 저를 위해 몰래 준비한 선물 같았어요. 그동안 남편이 저에게 무뚝뚝하게 굴었던 것도 주말마다 집을 비웠던 것도 모두 이 깜짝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서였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자 갑자기 모든 의심과 불안이 사라지면서 남편을 의심했던 것이 미안해지더군요. 저는 못나게 굴었던 제 스스로를 반성하며 앞으로 남편에게 더욱 잘해야겠다고 다짐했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남편을 향한 의심을 모두 떨쳐버린 채 행복한 결혼 기념일을 기대하며 지냈어요.
결혼 기념일이 가까워질수록 저는 남편에게 목걸이를 선물 받을 순간이 너무 기다려졌답니다. 그 순간을 상상할 때마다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죠. 며칠 뒤 마침내 저희 부부의 결혼 기념일이 되었고 저는 아침 일찍부터 잔뜩 기대에 부풀어 있었어요. 남편은 시치미를 뚝 떼고 아무것도 모르는 척 행동하고 있었지만 저는 그가 일부러 그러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아마 오늘 저녁을 먹으며 나에게 목걸이를 건네겠지? 깜짝 놀란 연기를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저는 이렇게 생각하며 설레는 마음을 안고 마트에 출근했습니다. 그런데 마트에 도착한 순간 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어요. 글쎄, 스텔라의 목에 그 목걸이가 걸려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며칠 전 남편의 서랍에서 발견했던 그 예쁜 목걸이 말이죠. 저는 처음에 제가 잘못 본 건가 싶었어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 그것은 문제의 그 목걸이가 맞았어요. 그 순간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받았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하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죠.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왜 저 목걸이가 스텔라의 목에 걸려 있는 건지 모든 게 이해되지 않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제가 그토록 기대했던 그 결혼 기념일이, 남편의 사랑이 한순간에 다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동시에 그동안 쌓였던 의심과 불안이 한꺼번에 밀려오며 제 마음은 당장이라도 폭발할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참을 수 없는 분노에 휩싸여 스텔라의 목에 걸려있는 그 목걸이를 잡아 뜯어버렸습니다. 그러자 목걸이가 끊어지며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바닥으로 떨어졌고 스텔라는 이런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지 깜짝 놀라 비명을 지르더군요. 사모님, 지금 이게 대체 무슨 짓이에요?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건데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스텔라는 저를 바라보며 되려 큰 소리를 치더군요. 그 태도가 저를 더욱 분노하게 만들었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내가 왜 이러는지는 네가 더 잘 알 텐데? 이 목걸이, 이걸 왜 네가 가지고 있는 거야? 그때 소란을 듣고 남편이 급히 달려오더군요. 그러자 스텔라는 제 남편에게 착 달라붙어 불쌍한 척을 하며 눈물 바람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스텔라를 달래며 도끼 눈을 뜨고 당장이라도 저를 잡아먹을 듯 악을 쓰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당신 지금 고작 목걸이 하나 때문에 이 사달을 낸 거야? 당신 이렇게 욕심 많은 여자였어? 그리고 당신은 공과 사 구별도 못해? 손님들 다 보는데 창피한 줄도 모르고 지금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야? 남편이 내뱉는 말들에 저는 심장이 멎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그동안 부부로서 우리가 쌓아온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죠. 제가 버젓이 눈을 뜨고 있는데 제 앞에서 스텔라만 감싸고 도는 남편을 보면서 저는 이제 더 이상 이 관계를 지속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진심을 다해 사랑했던 사람에게서 돌아온 것은 배신뿐이었고 그렇게 저의 결혼 생활은 끝이 나버렸죠. 그날 이후 저는 마음을 굳게 먹고 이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남편이 명백한 유책 배우자였기에 이혼 과정에서 제가 많은 재산을 가져올 수 있었다는 것이었죠. 저는 이혼이 남긴 아픔을 빨리 떨쳐버리기 위해서라도 이 돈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을 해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아무래도 익숙한 일이 편했고 결국 저는 옆 동네에서 프랜차이즈 마트를 개업하기로 했답니다. 새로 시작한 마트는 프랜차이즈 본사의 지원을 받았고 그 덕분에 초기 운영은 비교적 순조로웠어요. 하지만 저 혼자서 마트를 운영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죠. 직원 관리부터 재고 관리까지 신경 써야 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거든요. 결국 저는 본사가 권유하는 대로 셀프 계산대를 도입하기로 했답니다. 셀프 계산대는 고객들이 스스로 물건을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마트 운영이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이것은 저의 엄청난 착각이었어요. 우선 나이 드신 분들이나 최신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손님들은 셀프 계산대를 이용하는 것을 너무 어려워하셨어요. 설상가상 계산기가 자꾸만 결제 오류를 일으키며 손님들에게 불편을 주기도 했어요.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 저는 손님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직원을 더 고용해야 했습니다. 결국 셀프 계산대를 도입해서 인건비를 절약해 보려던 제 계획은 실패하고 말았죠. 게다가 어떤 손님들은 셀프 계산대의 허점을 이용하여 도둑질을 하기도 했어요. 셀프 계산대에서는 바코드 스캔부터 결제까지 모든 것을 손님의 양심에 맡기는데 양심에 털난 사람들이 정말 많더군요. 물건을 스캔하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계산을 하지 않은 채 그냥 가방에 넣어버리거나 기계를 조작해서 계산기 안에 들어있던 현금을 훔쳐가는 일까지 벌어졌죠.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자 저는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되었어요. 결국 저는 본사에 찾아가 컴플레인을 걸기로 했어요. 본사의 권유에 따라 도입한 셀프 계산대가 골칫덩이로 전락했으니까요. 저는 담당 직원에게 가서 셀프 계산대가 얼마나 문제가 많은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은 한숨을 푹 쉬더니 충격적인 사실을 말해주더군요. 사실 요즘 셀프 계산대를 대부분 철수하는 추세예요. 월마트나 코스트코에서도 셀프 계산대를 아예 없애고 직원이 직접 계산하는 방식으로 돌아가자는 계획까지 검토 중이죠. 처음에는 셀프 계산대가 혁신적인 아이디어처럼 보였지만 실제 운영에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드러나면서 손님들이나 점주들 사이에서 불만이 많아졌거든요. 이 말을 들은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본사가 셀프 계산대를 도입해보라고 적극적으로 권유했기에 저는 믿고 따랐을 뿐인데 이런 결과가 나오다니 어처구니가 없었죠. 결국 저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이렇게 따져 묻기 시작했어요. 그럼 왜 저한테 셀프 계산대를 도입하라고 했던 거죠? 셀프 계산대 시스템이 이렇게 엉망인 줄 알았다면 처음부터 권유하지 말았어야죠. 그러자 그 직원은 난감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이렇게 해명하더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점주님. 하지만 저희도 셀프 계산대가 미국에서 이렇게 많은 문제를 일으킬 줄은 정말 몰랐어요. 사실 저희가 시장 조사를 했을 때 한국에서는 셀프 계산대와 무인 가게가 아무 문제 없이 잘 운영되고 있다는 보고를 받았거든요. 한국의 마트나 편의점에서는 셀프 계산대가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을 뿐만 아니라 손님들 사이에서도 호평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는 미국에서도 이 시스템이 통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직원의 해명을 들으면서 저는 일이 어떻게 된 것인지 이해할 수는 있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어쨌든 우리 마트는 엄청난 손해를 입었고 이건 모두 충분한 검토 없이 셀프 계산대를 도입하도록 권유한 본사의 잘못이었으니까요. 제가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자 본사 직원은 잠시 고민하는 표정을 짓더니 제게 한 가지 제안을 하더군요. 사실 얼마 후에 본사에서 한국 마트로 직원을 파견할 예정이거든요. 왜 한국에서는 셀프 계산대가 성공적으로 도입된 것인지 직접 가서 확인하려고요. 보상이라고 하기는 뭐하지만 점주님도 그때 저희와 같이 한국에 가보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면서 이 직원은 한국 마트에 직접 가보면 셀프 계산대의 장단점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어떻게든 마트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하더군요. 한국 마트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며 그곳의 운영 방식을 직접 보면 어떻게든 제 마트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하더군요. 직원의 말은 제 마음을 흔들었고 결국 저는 직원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죠. 다소 충동적이었던 이 결정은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답니다. 며칠 뒤 한국에 도착한 저는 우선 저희 본사와 협업을 맺고 있는 한국의 대형 마트 물류창고를 방문했어요. 그런데 이곳은 물류창고라기보다는 마치 2500년대에 운영 중인 최첨단 공장 같더군요. 완전 자동화를 이룬 이곳은 거대한 컨베이어 벨트가 물품을 자동으로 분류하고 로봇들이 물류를 정리하며 재고 관리도 실시간으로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미국처럼 직원들이 직접 손으로 물건을 옮기거나 분류하는 모습은 눈 씻고 봐도 찾아볼 수 없었죠. 물류부터 판매까지 모든 과정이 최첨단 기술과 연계되어 놀라울 정도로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왜 한국 마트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인지 실감할 수 있었죠. 그렇게 놀란 마음을 안고 저는 마트 1층에 있는 셀프 계산대 코너로 향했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저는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되었답니다. 우선 한국의 셀프 계산대들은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었어요. 모든 메뉴와 옵션들이 한눈에 들어오니까 유치원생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더군요. 이게 과장이 아닌 게 한국 사람들은 모두 셀프 계산대를 능숙하게 다루고 있었어요. 나이 드신 분들부터 청소년들까지 누구 하나 혼란스러워하거나 지체되는 모습 없이 셀프 계산대를 이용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그들의 디지털 숙련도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한국은 워낙 디지털 강국이라 국민 모두가 어릴 때부터 첨단 기기 사용에 익숙하다더니 그들은 정말 직원 없어도 키오스크를 다루는데 능숙한 모습이었죠. 그때 한국 마트의 점장이 다가오더군요. 저는 그에게 제가 느낀 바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어요. 한국의 마트 시스템은 정말 놀라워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 미국보다 여러 면에서 훨씬 더 앞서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 칭찬에 점장은 겸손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는 손님의 편안함을 최우선 순위로 생각하며 일하고 있어요. 꾸준하게 손님들의 피드백을 듣고 개선할 부분이 생기면 즉시 수정하면서 지금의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죠. 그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 마트의 성공 비결이 단지 기술적 우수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고객 중심의 철학과 끊임없이 발전하려는 노력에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그 순간 저는 제 마트에도 한국 마트의 운영 방식을 접목시켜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도난 문제였어요. 그런데 셀프 계산대를 운영하면서 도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고 계신가요? 이 부분이 미국에서는 가장 큰 문제였거든요. 제 질문을 들은 점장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표정을 짓더니 한국 마트에서는 도난 문제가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의 말이 믿기지가 않아서 다시 한번 물어볼 수밖에 없었죠. 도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그러자 점장은 충격적인 답변을 내놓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인성 교육을 철저하게 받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의 물건을 훔친다는 것 자체를 생각조차 하지 않죠. 그런 문화 덕분에 도난 사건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점장은 너스레를 떨며 자신만만하게 말했지만 저에게는 그의 이야기가 조금 과장되게 느껴졌어요. 만약 한국 마트에서 도난 사건이 잘 일어나지 않는 것이 CCTV나 강력한 형사처벌 덕분이라고 했다면 저는 그 말을 그대로 믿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이유가 아니라 그저 한국 사람들의 인성이 훌륭해서 도둑이 없는 것이라니, 이 말은 정말이지 믿기 어려운 것이었어요. 동시에 저도 모르게 어떤 질투심이 생기더군요. 저는 늘 미국이 한국보다 뛰어난 선진국이라고 생각해 왔거든요. 만약 점장의 말이 사실이라면 한국인들의 도덕성과 교육 시스템이 우리 미국보다 더 우수하다는 것이잖아요. 저는 그 사실을 절대 받아들일 수 없었죠. 결국 저는 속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답니다. 이 사람은 괜히 큰 소리를 치는 걸 거야. 아무리 한국이 뛰어나도 우리 미국을 뛰어넘을 수는 없지. 그리고 다음 날 제 생각이 맞다는 것이 증명되었어요. 그날도 저는 한국 마트를 견학하러 왔는데 얼마쯤 시간이 흘렀을까 마트 입구 쪽에서 소란스러운 경보음이 들려오더군요. 불이 나게 달려가 보니 어떤 남자가 마트 물건을 훔치려다 붙잡혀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그렇게 잘난 척을 하더니 한국도 별것 아니네 라고 생각했죠. 어제 한국인의 훌륭함을 운운하며 자부심 넘쳐 하던 점장의 얼굴이 떠오르자 저는 약간의 고소함까지 느꼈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가기 시작하더군요. 경찰이 도둑을 제압하고 나서 신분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는데 글쎄 이 도둑이 한국인이 아니었던 거예요. 겉모습은 한국인과 비슷했지만 사실 이 도둑은 중국인이었죠. 그런데 이 중국인 도둑은 죄책감이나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인지 경찰에 붙잡히고 난 뒤에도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더군요. 너희 한국은 공자도 사실 한국 사람이라면서 우리 중국 것을 모조리 훔쳐가려고 하잖아? 한국인들이 중국 문화를 도둑질하니까 나도 한국에서 도둑질을 하는 거야. 중국인 도둑은 이렇게 큰 소리치며 자신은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다는 듯이 행동했죠. 저는 뻔뻔한 그의 태도를 보며 어이가 없었어요. 남의 물건을 훔치다가 걸린 주제에 대체 뭘 믿고 저러나 싶었죠. 그런데 정작 한국 사람들은 중국인이 저렇게 나오는 것이 익숙한 듯 전혀 동요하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정리하더군요. 저는 한국 점장에게 다가가 중국 도둑이 저렇게 나오는데 한국 사람들은 화도 안 나냐고 물었죠. 그러자 그는 덤덤한 표정으로 이렇게 설명하더군요.
저 사람은 중국 정부의 중화사상에 세뇌된 불쌍한 사람이에요. 중국 정부는 자기 나라가 후진국이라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한국이 중국 문화를 훔쳐가고 있다며 국민들을 속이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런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도 중국인 도둑은 여전히 뻔뻔한 태도를 유지하며 난동을 피워댔어요. 소국에 사는 한국인 주제에 감히 날 체포해? 너희도 우리한테서 공자와 맹자를 훔쳐가려고 해놓고 창피하지도 않아? 그때 그의 몰상식한 행동을 참다 못한 한국 경찰이 날카로운 일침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 봐, 한국은 공자 따위 전혀 관심 없어. 공자랑 맹자를 1 플러스 1 세트로 줘봤자 싹 다 반품시켜버릴 거라고. 경찰의 단호한 말에 중국 도둑은 당황한 듯 입을 다물지 못하더군요. 그런 그를 향해 한국 경찰의 참교육은 계속되었어요. 경찰이 한마디를 내뱉을 때마다 중국 도둑이 갖고 있던 문화적 우월감은 하나씩 박살나기 시작했죠. 뻔뻔한 것도 정도껏 해야지. 감히 누가 누굴 보고 도둑이래? 너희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마다 얼마나 많은 범죄가 일어나는 줄 알아. 경찰은 중국인들이 한국의 주요 관광지마다 찾아와서 도둑질을 일삼고 있다며 중국인들의 몰지각한 행동들을 나열하는데 정말이지 들을수록 가관이더군요. 어떤 중국인은 면세점에서 2,500만 원 상당의 시계를 훔치다 잡히기도 했고, 또 다른 중국인은 목욕탕에서 여성들을 불법으로 촬영하다가 강제 추방을 당하기도 했더군요. 뿐만 아니라 대로변에서 바지를 내리고 대소변을 보는 등 각종 추태를 일삼고 있다고 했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요즘 한국 경찰들은 중국인 관련 범죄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중국어를 배우고 있기까지 하다더군요. 남의 나라에 와서 민폐 그만 끼치고 당신이 저지른 죗값이나 치를 준비해. 경찰은 그렇게 말하며 중국 도둑을 경찰차에 태워 떠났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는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한국을 소국이라고 부르며 함부로 무시하던 그 도둑의 태도를 보면서 문득 제가 미국 출신이라는 이유로 한국의 뛰어남을 인정하지 않았던 일이 떠올랐거든요. 그 순간 저도 그 도둑과 크게 다를 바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엄청난 부끄러움과 함께 제 행동을 반성하게 되었답니다. 사실 한국은 미국도 해내지 못한 일들을 척척 성공시키는 대단한 인류 국가인데 무슨 자존심인지 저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이번에 한국에 와서 한국인의 훌륭한 인성과 한국이 갖춘 뛰어난 인프라와 시스템들에 몇 번이나 경외심을 느꼈으면서도 말이죠. 저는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한국에 앞서가는 면들을 제 삶에 접목시켜 보기로 결심했답니다. 그러면 제 인생이 180도 달라질 거라는 확신이 생겼거든요. 얼마 후 미국으로 돌아온 저는 한국에서 배운 노하우를 이용해 제 마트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어요. 우선 미국산 셀프 계산기를 본사에 반납한 뒤 한국산 최신 셀프 계산대를 들여놓았죠. 모든 메뉴와 옵션이 한눈에 들어오고 계산 과정도 매우 간단한 한국산 계산대로 인해 손님들은 전에 비해 훨씬 빠르고 편리하게 계산을 할 수 있었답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는 효과를 내기 시작했는데 손님들은 한국산 계산대를 사용할 때마다 그 편리함에 감탄하며 저에게 왜 진작 이렇게 좋은 계산대를 들여놓지 않았냐고 타박하기도 했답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웃으며 이 기계는 한국에서 어렵게 들여온 것이라고 설명했죠. 그러면 손님들은 역시 그럴 줄 알았다며 한국산 제품이 정말 우수하다는 이야기를 하시더군요. 손님들의 이런 반응을 보면서 저는 한국에 갔던 것이 제게 얼마나 큰 행운이었는지를 체감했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기술과 시스템을 도입한 덕분에 마트 운영이 훨씬 더 쉬워졌고 고객 만족도도 눈에 띄게 높아졌으니까요. 그리고 이는 마트의 매출 상승으로 이어졌죠. 어느새 저는 미국산 셀프 계산대로 입었던 손해를 모두 복구할 수 있었답니다. 자신감을 얻은 저는 한국 마트의 훌륭한 점들을 조금 더 가져와 보기로 했어요. 첫 번째로 저는 제 마트의 운영 방식을 한국식 하이브리드 마트로 바꾸기로 했는데 이것은 낮에는 사람이 마트를 운영하고 늦은 밤과 새벽 시간에는 완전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마트를 무인으로 열어두는 것이었죠. 물론 여전히 도둑이 들어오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제 제게는 한국이라는 비장의 무기가 있었어요. 우선 마트 입구에 한국에서 들여온 보안용 안면인식 장치를 설치해 두었고 밤에는 현금이 아닌 다른 수단을 통해서만 결제가 가능한 cashless 결제 시스템도 도입했죠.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도난 사건 발생률이 크게 감소한 거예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마트는 동네에서 쇼핑하기 편하고 안전한 곳으로 소문이 났고 온 동네 사람들이 저희 마트로 쇼핑을 하러 오기 시작했어요. 결국 그 달 저는 최대 매출을 찍을 수 있었답니다. 그렇게 매일 행복한 비명을 지르며 마트를 운영하던 어느 날이었어요. 난데없이 전 남편이 제 마트에 찾아왔답니다. 그동안 바로 옆 동네에 살면서도 연락 한번 한 적 없었으면서 이제 와서 왜 갑자기 저를 찾아온 것인지 저는 그 이유가 궁금했죠. 그런데 전 남편은 불쾌한 표정을 지으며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다짜고짜 제게 소리를 질러대기 시작했어요. 당신 때문에 우리 마트가 장사가 안 돼. 설마 당신 나한테 복수하려고 이러는 거야? 말해봐, 대체 마트에 무슨 짓을 한 거냐고. 알고 봤더니 제 마트가 인기를 얻으면서 전 남편의 마트가 쪽박을 차게 된 것이었고 전 남편은 그것이 전부 제 탓이라고 생각해 이렇게 찾아와 행패를 부린 것이었죠. 예전 같았으면 그의 말에 상처를 받았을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아니었어요. 저는 한국에 다녀온 뒤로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되었고 전에 비해 훨씬 더 성장해 있었거든요. 저는 흔들림 없는 얼굴로 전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불륜이나 저지르고 다니는 인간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감히 어딜 와서 행패야. 여긴 내가 노력해서 일군 소중한 내 마트야. 그러니까 당장 꺼져. 그럼에도 전 남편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린 채 저를 향해 이렇게 따져 물었어요. 당신 분명 무슨 사기를 치고 있는 거야. 그렇지 않고서야 아무 능력도 없는 아줌마에 불과한 당신이 무슨 수로 이렇게 번듯한 가게를 운영할 수 있겠어? 두고 봐. 내가 경찰에 신고해서 당신 마트 싹 다 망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전 남편의 말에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저는 그만 말문이 막혀버렸어요. 대체 어디부터 잘못된 것을 짚어줘야 하나 감도 오지 않았죠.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안에 있던 손님들이 하나둘씩 저희 쪽으로 다가와 전 남편을 혼내주기 시작한 거예요. 이봐, 대체 당신이 뭔데 우리 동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마트에 와서 이런 행패를 부리는 거요? 여긴 우리 주민들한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곳이라고요. 당신 따위가 함부로 날뛰도록 우리가 가만히 둘 것 같아요? 그렇게 셈이 나면 당신도 레일라 사장님처럼 열심히 일해서 가게를 일으켜 보든가 하라고요. 남의 노력에 흠집 내려고 하지 말고. 손님들은 계속해서 저를 지지하며 그를 몰아붙였고 전 남편은 이런 상황에 당황한 듯 주춤거리더니 결국 아무 말도 못한 채 도망치듯 마트를 떠났답니다. 그의 초라한 뒷모습을 보면서 저는 소화제를 먹은 듯 속이 뻥 뚫렸답니다. 너무 후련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한국이 제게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었기 때문이에요. 한국은 제게 새로운 기회를 주었고 그 덕분에 저는 이제 더 이상 지저분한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얻은 힘과 자신감을 바탕으로 저는 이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그 모든 것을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빌려 다시 한번 한국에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만약 한국이 아니었다면 지금쯤 제 마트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 그로 인해 저는 얼마나 좌절하고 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참, 얼마 전에 전 남편이 또 제게 연락을 해온 것 아세요? 요즘 마트 경영이 많이 어려운지 제게 제발 마트를 잘 운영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달라며 빌빌거리더라고요. 건너 건너 소문을 들어보니 전 남편의 주머니 사정이 어려워지자 스텔라는 바로 그에게 이별을 선언했다고 하더군요. 말 그대로 전 남편은 완전히 나락에 빠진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 인간 참 뻔뻔도 하죠? 마트 운영에 실패하고 경제적으로 곤란해지자 이제 와서 제게 도움을 청하다니 말이에요. 전 남편에게 뭐라고 한마디를 해주면 좋을까 고민하던 저는 그저 이렇게 말해주었답니다. 옛정을 생각해서 알려주는 건데 한국에 가봐. 내가 그곳에서 많은 깨달음을 얻었듯이 어쩌면 당신도 한국에 갔다 오면 새 사람이 될지도 몰라. 그렇게 말하고 저는 전화를 끊었답니다. 그리고 전 남편의 번호를 차단해버렸어요. 앞으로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이제는 정말 상관하지 않으려고요. 지금 제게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제 삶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저는 이제 과거에 얽매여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오직 앞만 보고 나아가기로 결심했어요. 한국이 제게 준 인생을 새롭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며 저는 혼자서도 씩씩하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연을 듣고 계신 한국 여러분, 제가 앞으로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응원의 한마디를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격려가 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도 멀리 미국에서 항상 한국에 좋은 일이 생기기를 바라며 응원할게요. 그럼 제2의 인생을 살게 해준 한국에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 감사를 전하며 이만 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세요. 네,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마트는 정말 세계적으로 우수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걸 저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어느 나라도 한국처럼 못한다더라고요. 한국의 제품과 한국이 만든 시스템을 도입해도 각 국가의 시민들이 한국처럼 도덕적이지 못한 것이 사실이다 보니까 한국을 절대 따라갈 수 없을 거라는 전문가들도 있었으니까요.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전달해드린 여우튜브 송은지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당신만의 여우튜브가 될래요. 당신만의 사연을 들려드릴게요. 언제나 여우튜브와 함께해요. 다양한 해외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여우.